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저는 맨두스의 빠밤빰빰. 자, 오늘은 드디어 제가 클로가 아니라 제가 이번에 스솔을 한번 하게 됐는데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슈퍼점프전 해봤는데 전 너무 못해서 팀전. 오케이. 자, 시작했고요. 이번 영상 1편 일단 찍고 2편도 마저 찍을 건데, 아, 이게 찍는 게 어려워가지고 잠깐만요. 일단 1편 좀 짧을 겁니다. 일단 찍어보겠습니다. 어디서 쏜 거지? 우와, 시체 떨어진 거 보이셨어요? 우와, 대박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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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, 위험하죠. 아마 저기, 아이고, 저기 스나가 짱 모였고요. 어쩔 수 없이 아래로 내려가는 수밖에 없겠다. 여기 있네. 여기 있어. 안녕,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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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아, 미안해! 아! 자, 다시 부활했고요. 자, 바로 출발, 출발. 지금 이거 아주 위험한 상태거든요. 글쎄요, 지금 저기. 오케이, 됐어. 저기를, 아, 아! 아하하. 좋아요, 괜찮아요. 일단 이거 한 판을 하고, 그 다음에 2편을 찍을게요. 일단 이거 한 판은 끝내야 되니까. 한 판 하면은 아마 1편이 끝날 겁니다. 여기 또, 여기다! 아, 떨어졌어. 괜찮아. 위기를 모면한 걸 수도 있어. 좋게 생각합시다. 여러분들! 아! 와! 와! 레몬씨를 먹으면서 화를 풀어요. 맛있다. 괜찮아요. 아, 여기서 끊기지만 않으면 된다. 어씨! 아, 놀라라. 안 돼! 우리 팀 죽이마, 자식아! 죄송합니다. 저기 있다. 멀리서, 저기, 저기, 저기. 한번 쳤고요. 그렇지, 찰칵. 일단, 오키 더블 킬, 글라스, 글라스, 글라스. 거의 다 한국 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, 스솔을. 딱! 아, 역시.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었어. 이제 한 판 더 거의, 저도 이제 1편을 마칠 때가 왔네요. 2편도 있으니까 끝까지 보고 또 보세요. 맨두스튜디오 사랑입니다.
저는 편집을 안 해서 아주 순 영상이라고 <laughs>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아, 좋네요. 그래도 여기 C급 하나 얻었네요. 자, 그러면은 2편에서 만납시다. 바이.